아니 사 티어 포지션이 너무 전방이야.
야, 야, 야,
너 그렇지.
어, 지금 라님이 지금 고민한데.
아니 아니 아니.
야야 됐어 됐어 얘들아.
야, 야, 근데 오래 버텼는데.
야, 화염병을 깔고 클리어 시키면 되잖아.
어 파란손 파란손 그렇지 바로.
와.
어 파란손 뭐야 씨 왜 이렇게 잘해 파란손.
와, 파란손.
야, 파란 손님이 뭐가 좀 있어.
야 야 파란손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봤을 때.
아, 일 등이 아니고 점수 내기.
아 점수 내기.
점수 내기.
자기 어 자기 어 점수 점수가 낮으면 삭발 삭발.
아, 진짜 와.
아니 근데 어떻게 삭발을 할 생각을 하냐?
같은 클랜 내.
진짜. 먹고 카이저 한다.
아, 그냥.
아니 저
야,
안돼 안돼 거기 하이드야.
아저씨는 그래도
내 목소리 들려? 거기 하이드라고.
어제 뭐 어제 배고파다.
거기 하이드라고.
에잉.
아 봤어.
야, 차 내 뒤에 있는 거 안 보여?
도망가
배고파 투시.
차...
도망가.
와, 완전 아이든데 이거?
그렇지 도망가.
야, 너희들은 씨발, 아니
야 잠깐만.
아니 차 못 봤어 이거?
너희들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차 봤잖아. 그래 도망가. 아 그래
야 이걸
야, 이걸
도망가.
살아온다고?
어떻게
아니 뭐 아무것도 안
진짜 쓰레기다, 새끼들.
와 나이스. 이걸 살아?
하네요.
씨 말도 안돼.
와, 진짜,
이걸 사네 근데 진짜로.
나이스.
와.
진짜, 와, 이걸, 이걸 살려주네?
이걸 사네. 와.
배고파 죽을 때 됐어 한번.
어, 아니, 이 안 가게, 우리 안 가게, 근데 이거. 엠엑스알이 나쁘지 않아.
와 이거.
그렇지!
아 이거 올리님 차 실수
어, 뭐야.
어느가 어느가.
났는데? 차 실수 났는데?
에스원의 닝닝컷?
아유 차에 다 있다.
좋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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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에프키 고장났나 본데. 이거
아, 좀 뺄 생각을 하면 맨날 이렇게 과감하게만 하지 말란 말이야.
야야야, 뭘, 뭘 쏘는 거야? 아니.
그 위키드
아.
야, 이거 빠져.
클랜에 있던 위키드 클랜에 있던 음.
몰래.
어 어 어 어 강만 나와.
어? 야 NU 형님 자리가 너무 좋은데?
그렇지. 가 가려놓고. 그렇지 누나.
네.
내 목소리 들려? 정지영 왼쪽 끝에 사람 있어.
아, 근데 이걸 일 킬을 못 먹네 이거를.
왼쪽 끝에.
아.
보인다.
그렇지. 봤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렇지.
아, 빼고 막.
죽이고.
보인다!
어, 애들 잘 나왔다.
야, 보인다고!
그렇지. 내 목소리 들리는구나.
아니, 눈깔이 떠봐!
있고.
야 이거 사 티어 선에서 정리해준다고?
아니 이거 밀만하잖아.
사 티어가 맞, 사 티어가 아닌데?
어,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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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누웠다. 누운 거 맞잖아. nice. 티씨엔 teaming. 티씨엔 teaming nice.
<laughs> 티밍이라고 했는데.
오 번 오 번 죽였잖아. 가야지 가야지.
그지 픽처야. 어우, 잘한다.
아 이거 아닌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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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아닌데.
이야, 픽처야. 그래, 그래.
아니 이걸 거기서 피킹하면 어떡해 씨불.
수류탄 까, 픽처야.
야, 너 알아?
픽처밖에 없다, 픽처밖에 없다.
아 아니 쭈루라 여기서 피킹을 하면 어떡해.
픽처야, 그거야.
아이고. 어 이거 창고가 빠져주나? 어 빠져주면 개꿀인데?
여기, 여기 매달리면 개꿀딱인데, 야.
아 한 번 더 쓰네. 아 한 번 더 쓰네.
한 번 더 써야지, 더 써야지.
아, 여기 무조건, 여기 무조건 매달려야 돼, 여기.
아 아 이러면 이거 죽으면 안돼.
진짜.
얘들아 총 쏠라고 하지마.
나가야지.
그지, 그지. 밖에 찍어야 돼.
아 근데 신검아, 아 그 앞에 나온 거 못 봤어?
쉴드 하지 마, 쉴. 샷발. 확인 찍어, 확인 찍어, 확인 찍어.
못 봤어?
그지, 그지.
너 죽어.
아.
먹으면서, 먹으면서.
그렇지! 야, 너도 오라니까,
아,
딱이야.
경현아!
<laughs>
아 이제 오면 늦지. 아 이러면 똥구멍도 많은데.
곡소리 존나 나네, 투시엔.
어, 에, 아니 십 번 팀 좀
아 저땠네 이거.
아니, 너도 오라고!
친다.
그래 아니 이거 살려봐봐 뒤에서. 그렇지 살려가지고
아니, 러디 형, 아니, 러디 형, 아니, 러디 형 언제까지
포카, 포카면 끝내, 게임 끝났는데 왜 뽑으란가?
수류탄 넣어. 그렇지.
포탑하는데, 우리 팀
상대방 개 쫄았어 지금.
그지, 왼쪽으로 감아. 그지,
시작인데.
아, 그 감도 조절했어.
픽처야.
그래 상대방 개 쫄았다고.
다르다. 짜세가 다르다. 이게 일 티어야, 얘들아.
그래 핸즈야 가서 죽여.
아니,
이게.
그렇지.
슬아야, 슬아야, 왼쪽 정리하러 가야지.
좋다. 그래 공격적으로 좋다.
왼쪽 힘 실어야지.
아 위에 아
창고 다 나온 거 체크했잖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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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이거 좀.
아
딱 여기! 진짜 여기!
아니 NU 죽여버려.
저기!
가봐.
야, 뒤보는 인원이 왜 한 명도 없어?
아, 라인 너무 꿀꿀이다, 근데 애들.
나도 우리 팀 피드백하고 싶다.
오른쪽, 오른쪽.
Nice nice.
야, 킬이 보이잖아.
Kill 먹어야 돼.
야, 킬이 보인다.
Kill nice. 아, 킬 먹어야 돼. 킬을 먹어.
이야, 훌륭하다, 픽처야.
아, 바인드만 한다, 진짜
그렇지. 킬 먹었고.
픽처 좀 친다.
바인드만. 여기 진짜.
나이스 요미 누나.
아니, 사 티어 포지션이 너무 전방이야.
야, 야, 야,
너 그렇지.
어, 지금 라님이 지금 고민한데?
아니, 아니, 아니.
야야 됐어 됐어 얘들아.
야, 씨, 근데 오래 버텼는데.
이제 화염병을 타고 클리어 시키면 되잖아.
어 파란손 파란손 그렇지 파란 어 파란손 뭐야 씨 왜
와,
와, 파란 손.
이렇게 잘해 파란손.
야, 파란 손님이 뭐가 좀 있어.
야 야 파란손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봤을 때.
죽어 자살해.
보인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라스타라.
근데 파란 손이라면?
얘들아 죽어.
파란 손이라면?
파란손아 죽어. 그만 먹고 죽어 이제.
블루핸즈.
죽어
정비사, 정비사.
어, 배고파 잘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죽어 죽어 죽어.
얘네 서클빨이야, 서클빨. 돌아가.
야, 배고파 오른쪽 못 봤어?
아 잘했다 잘했다 그래 잘했어 잘했어.
어...
이 점 잘했다.
음.
홀리가 너네 해야 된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십이 점 십이 점.
너네 일 등 해줘야 돼, 홀리가.
얘들아, 일단 좀 해봐. 형 짜게치 좀 먹고 있게. <laughs> 나도 줘.
안녕.
어, 너는 왜 줘, 누마.
<laughs>
옹, 태강이 뭐해?
이라 화이팅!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들.
태강 형, 형도 할래?
얘들아, 할 수 있잖아. 너희 짜세 나오잖아.
여기, 여기 일 티어로 해라.
아니, 뭐, 뭐 할 말이 없네?
아니 뭐야 이거.
될것 같은데?
야, 블루핸즈 잡아야 돼.
아.
파란손아 손 그만 꼬여.
야, 아니, 블라인드 거.
그렇지.
어,
확킬 찍어.
아니, 뭐.
블라인드!
파란손아 확킬 찍어. 찍어 이 새끼야.
아니, 아니.
찍으라고.
야, 구 번 팀 어떻게 됐어? 구 번
그것만.
어어어 어, 파란손 다 하나?
팀 다 죽었어?
블루핸즈만 잡아봐.
어 파란손 해주나?
블라인드, 블라인드!
해줘, 얘들아.
홀리 간다!
파란손 해주나?
와, 이걸 막아?
야, 야, 오잖아.
아, 어, 서클 나배드.
서클 좋아, 서클 좋아, 서클 좋아, 서클 좋아.
끝나게 붙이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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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발이, 아, 정지발이,
어, 오늘 홀릭이 오다 상해, 상했는데?
아, 얘네
아,
뭐야, 뒤에 뭐야?
해야겠다. 얘네
아, 정지발이.
아웃서클.
실수로 있는 사람인데? 킬 많이 먹어도?
아, 이게 총을 쏘다가.
어, 오늘 상했는데?
이거 모른다.
그렇지, 확킬 찍고, 우리 저 도니 형님? 도, 뭐야, 누구, 누구야, 이거? 아, 저분도 사실수 하셨는데?
아, 이거 모른다.
전토리 형님 컷?
그렇지, 쭈누나 이 킬, 나이스! 이런 이 킬 하면 오늘 메이플 패스 준다 했거든. 오케이, 팩 당첨.
예?
팩 당첨.
패탄.
아, 여기 땅을 내주고 게임을 하네?
그렇지.
어, 뭐하게?
어, 온다, 온다.
빨리 붙여, 이거.
NU 온다.
그렇지, 여기서, 여기 세워줘.
이거
야,
NU
헤어스 밀기
붙여야
온다.
쉬운데.
돼.
잠깐!
이거 어떻게 밀게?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나이스!
어떻게 밀게,
포카, 포.
아, 근데 똑같은 자리 세 명?
근데, 이렇게.
아, 이거 그레네이드.
얘들아, 너네 이거 어떻게 밀게?
초폭포! 와, 와. 그렇지! 밀어야지, 밀어야지, 밀어야지.
아, 아, 이거 뒤에서, 아, 좀 봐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그렇지, 스스 형.
연막 치고, 연막 치면서, 폭 까면서, 연막부터.
아, 이게 수류탄이 없네. 아, 아, 아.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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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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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십 번 팀 잘하는데?
차로, 차로, 차로.
아, 아, 아깝네.
그렇지.
야, 야, 새, 새우 아재 형 온다.
나이스.
조심해라, 뒤에.
한 명만 확킬.
레이지 클랜 새우, 새우.
아, 까비.
그렇지! 새우, 새우.
이거 딱 얘네만 막았으면 우리 치킨인데 아깝다.
아.
그러니까 그 RAGE.
꼴등만 안 하면 돼 형들. 꼴등만 하지 마.
야, 성훈아 왜 보다 말아?
자, 멀리
계속 봐.
야, 야, 뭐해, 뭐해.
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왜 찍으러 가?
야, 왜 쫄아?
왜 찍으러 가? 왜 찍으러 가? 왜 찍으러 가?
나이스.
미친놈 아니야?
야, 야.
잡아, 쇼 붙여, 쇼 붙여, 쇼 붙여, 성훈아.
야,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지?
야, 이게 이렇게 각이 열린다고?
태환이 살았다. 그래요, 그 와중에.
어?
나이스.
어.
야, 이걸 이겨?
야,
이걸 NU 갑자기 이게 이렇게 된다요?
아,
원래 두 팀이 원래 키친에 두 팀이 교전하고 있었어서 이게 엔유가
이걸, 이걸 이겨준다고?
아니,
어,
찍어줘야 돼.
이분각이었지 않나요 이거?
태어나고 내밀면은 이 새끼야.
아니, 이거, <laughs> 이걸 엔유가 진다고?
이거를 엔유가 지네?
나 이거 시환이 형 얼굴 일그러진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시원씨 캠 좀 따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얼굴, 얼굴 시뻘개져요.
와, 이거 얼굴 좀 빨개지겠는데?
얼굴 시뻘개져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캠 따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시원씨 이거?
삼 대 일.
야, 의자에 누운 거 아니지?
야,
어!
나이스.
어?
야, 올라, 올라.
오, 아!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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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아니,
훌륭하다.
나 이 변이 없었다네?
솔직히, 키친에도, 키친에 존나 못했거든, 방금? <laughs> 아니, 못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그, 막 방금 존나 못하긴 했는데, 이거를.
그다음에 우리 몇 등이야? 우리 십오 점? 어딨어? 십이 점, 십오 점, 십이 점. 근데 일 등이랑 십삼 점 차이밖에 안 나는데? 할 수 있어.
결제 좀.
오늘은 냉삼? 나 이거 끝나고 바로 출발할게. 어.
어! 어! 어!
아니,
어, 레이 싸운다. 어어어, 어, 이거 죽었다고?
아니, 샷발이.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 나죠. 곡소리 나요. 우리 재호 얼굴 잉그러진 소리 여기까지 납니다.
오? 아니, 삼 티어 잘해.
오. 야, 근데 개못 쏜다, 너네. 뭐냐?
<laughs> 개무섭다.
요, 요.
야, 어,
예?
이야.
어, 뭐야?
야, 십 번 팀 판단 봐라?
와, 판단 미쳐, 이거 좋았다, 이거.
이거 세우면 어떻게 쏜다? 야, 뭐야.
아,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됐어?
야, 야, 이 새끼 뭐야. 양, 양머리, 양머리 씨 오더 뭐야, 이거.
아.
뭐야?
야, 야, 일, 일 분 삼십 초 동안 움직이기 오더 뭐야, 이거.
나이스.
좆대네. 지리네.
아니, 뭐야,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아, 이거 천천히 하지.
야, <laughs> 야,
됐어, 이게?
너무 많이 싸우는데?
야, 이 분 동안 돌아다니기 메타 뭐야, 이거. 마라톤 메타.
내가 말했지,
마라톤 운영.
그렇지.
태안이, 태안이 넓게 먹고 있다 갈 것 같다고, 여기.
야, 야, 마라톤 운영 뭐야? 얘들아.
야, 너가 여기 폭 가지 않았어?
내가 말했지, 혹시야, 태안이 간다고 했지, 내가 분명히.
아!
잘 가라.
아, 이거.
구상 안고.
어, 잘 가라.
저렇게 넓게 먹어서 죽는다니까.
잘 가라.
와, 진짜.
게임을 맛있게 하는데, 이거?
아, 음,
땡기다. 얘들아, 말 맞춰서 보면서, 야미야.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냥.
땡기다 잡았잖아.
잡아주고. 오는 거 보면서.
아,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그만해.
오른쪽 푸시 오잖아. 푸시 오는 거 잡아야지. 아, 못 잡는다, 이거. 아.
야, 신감아, 네가 손대는 게 아니지.
아.
다른 애한테 손대라고 해야지.
아, 추천 무기를 활용 못하네. 화염병도 있네.
나이스! 코요테 뭔데 요코 형.
와.
이야, 홀릭이 갑자기 터진다 이번 판.
아, 아, 존나, 캥거루
그렇지, 신감아.
코테 터지는 거야.
존나 웃기네.
그렇지.
어.
NU 죽여버려.
애니 멸망, 애니 멸망하나요?
아,
그렇지.
오.
아, 아.
그렇지, 이거거든, 얘들아. 자신있게.
진짜 씨발.
그치 윙형 그거야.
그래, 자신있게.
아, 존나.
어, 한번 볼까?
<coughs>
밀려온다. 어이구.
음, 아이고.
야, 총 잘 쏘면 뭐하냐 이거. 그냥 교통사고 했는데 참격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먹을게. 아이고, 우리.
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어.
아유, 야, 우리 일치 먹어. 그 차 뒤에 하나 있거든? 차 뒤에 용이 누나 그 하나 기고 있으니까 그거 먹어 와서.
어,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어. 연막도 없다 이거.
어, 뭐 경박사 하시는데?
어.
아, 나이스. 잘했다. 역시 깔끔했다. 깔끔했어. 십이 킬? 어, 그럼 이십이 점 얻었. 야, 이거 일 등 가능하겠는데 이거? 진짜로? 어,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미쳤는데? 어? 일 등이다.
와우.
어? 얘들아 일 내냐 오늘? 아, 정...
메이데이.
어, 메이데이 한번 일 내나 오늘? 일 등 한번
어.
야, 팔 번 팀 어딨어?
해보자잉.
투씨엔 오늘 좋네.
그러니까 오늘 일 등 한번 해보자잉.
꼴찌만 안 하면 되겠네, 꼴찌만.
음, 일 등 한번 해보자잉.
음.
제발, 얘들아, 제발.
누구를 응원하는 거야? 서기팀을 응원하는 거야?
몰, 모르겠어. 둘 다 꼴찌야, 씨발.
<laughs> 꼴등 위험 있는 팀이긴 한데.
<laughs> 그러면 덜 꼴찌인 사람을 먹어야겠네.
씨발.
덜 꼴찌인 사람.
어,
그럼, 그럼 육 번 팀 이겨야 돼. 어, 제발, 제발, 얘들아. 중계인데 제발밖에 안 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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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얘들아.
아, 밥상머리, 밥상머리. 아, 고키 혼자 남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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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꼴등하게 이 부 직전.
얘들아, 아, 얘, 얘들아.
갔다. 그, 아,
아싸라, 아싸라, 죽어!
그렇지.
뒤져라.
스스 형이 잡아주고.
갔다.
코키야, 도망가. 코키야, 도망가라고. 코키야. 팀의 사 티어는 그냥 예, 연막 대신.
오,
오!
오.
야, 씨발, 이걸.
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아니, 나 투식으로 티어 옮겨도 되나, 그냥?
야, 끄까, 끄까, 끄까.
씨발, 못하겠는데, 이제 배고파해서?
아니, 이거 부검 다 했나?
야, 부스스.
아, 튀겨, 튀겨, 튀겨봐.
<laughs> 저는 열 번 확인했습니다.
야, 부스스 실화냐, 이거?
와, 이게 뭐야?
보여주나?
죽었다, 죽었다.
퍼스스.
그렇지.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킹스스.
와, 부스스의, 부스스의
그렇지. 아,
야, 야, 판처 부스스인데 삼 킬이야?
판초 형님 이 형님 뭔가요? What?
우리 형이야. 우리 일 티어.
우리 형이에요?
아니, 핵 아니야?
음, 우리 형이야. 우리 형이야. 우리 형.
일 티어야, 일 티어, 저 사람, 일 티어.
핵이네. 이 형님 핵이시네.
일 티어, 일 티어, 일 티어, 일 티어.
그러면,
아,
아, 이거 바뀌었다.
그렇지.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어, 웨퍼 잘 찍었다.
아이고.
어, 온다. 어, 뭐야. 이거 점수 주기?
아, 킬 뺏겼다.
점수 주러 오나?
아, 뺏겼네?
어, 두 번째
팀
아, 십 번 팀한테.
밖에 찍혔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도로 찌르기 뭐야 이거. 어, 씨,
와, 뭐야,
잠깐만, 이 번 팀 어떻게 된다,
뭐야 이거.
찌르기 뭐야,
이 번 팀?
<laughs> 뭐야 이거 찌르기 뭐야 이거.
이거.
일 번 팀 개잘 찔러 들어가는데?
야, 이거.
<laughs> 역시 삼 티어 여왕.
조사도.
역시 삼 티어 여왕이야. <laughs> 아이디 상관.
아니, 왜, 아.
와, 이 번 떡상인데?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아니.
그렇지. 이건 우승이다. 이건
아니,
십 번도 근데 나쁘진
우승이야. 이건 우승이야.
아.
않네.
이건 우승이야.
한 번 막아야 되는데. 아, 소리 안 냈어야 되는데, 이거.
어? 로지 형님 못 봤냐? 메이데이님?
어, 봤다.
야, 솔로지 형님 가시겠다.
야, 저 봤자. 저 쏴, 어, 저 허리 꺾어버려. 허리 꺾어. 꺾어. 아니, 핑 찍지 말고 꺾으라고.
아.
꺾어. 꺾어. 그렇지.
야, 아니 이분이 일 티어라고?
아, 어, 아, 신까마. 아, 허리 꺾었어야지.
아니 지금 이분 에임이 비상, 비상인데 지금?
얘, 얘 열여덟, 얘 열여덟 살.
야, 왼쪽, 왼쪽.
열여덟 살.
야, 뭐해, 뭐해, 뭐해?
그렇지!
열여덟 살 오백 다리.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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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아, 아, 아,
딜달만 하네, 딜달만.
와, 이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 새끼 딜량 올리네, 씨불놈.
<laughs>
아, 아, 킬을 해야 되는데 딜량만 올리고 있네.
<laughs>
아.
근데, 근데 아마 여기 힘 약한 거 알만해.
야미.
이 번 친구들이.
그래, 아까 한 명 잘라가지고 한 명 잘랐어.
예, 여기 힘 약한 거 알만해. 남쪽으로 뜨면 이게 십 번 팀은 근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망고가 여기.
어, 뭔가 이 이지 우 형님이
어?
아, 야, 이
일 낼 것 같은데?
아, 이거 일, 아, 이거 일 내겠다, 이거.
스프리에 오줌 형은 진짜 팀은 개빡인데?
일 내겠다.
야, 온다, 온다. 정재발이 좋겠다, 이거.
이지우님 삼 티어.
할만하지 않나, 이거?
아, 근데 이거 칠이칠이 형님 이거 옆구리 맞고 죽을 것 같은데? 등등 다 터질 것 같은데?
이지우 형님 가셔야죠. 이지우 형님이 하나 죽여주셔야 게임이 더 재밌어요.
어. 도핑 한번 하고.
이지 살아있나요, 아직?
이제트.
나이스!
야, 십 번 쪽으로 가는데?
이제트. 어?
어, 이지 살아있네,
어,
십 번 쪽으로
레전드.
어, 이거 위로 간다고?
간다고?
그래, 그래.
나이스!
야, 얘들아. 어, 그걸 숨어봐라.
나이스! 이걸 해주는구나. 이걸 해주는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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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었다, 들었다,
이걸 해주는구나.
걸렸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나이스! 사운드 다 아들!
어.
아, 일, 어,
나이스.
와, 귀가
야, 메이데이?
하수야, 다 보인다!
좋네.
딜달러?
하수야, 다 보인다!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잡아.
십 번인 거 안다.
그렇지.
아.
나이스 신감이. 그렇지. 어, 이게 일 티어 아니야?
야, 이걸 왜 내려왔어, 이거를?
지금 잡은 사람이? 일 티어 아니야, 이 사람이?
메이데이가 일 티어.
이쁘, 이쁘찌디. 아니, 말고, 말고, NU. 좀 전에 우리 잡은 애가.
이패 찌르기요, 이패 찌르기. 방금 잉글리시,
일 티어 죽었네.
그런.
콩글리시 누군가요, 방금?
<laughs> 그니까 이 패찌르기네요.
야, 메이, 메이데이 과감해.
야, 이거, 이거 막아야지.
그치?
아니, 방금, 아니, 방금 콩글리시 누구예요?
콩, 콩글리시 지리긴 하네. 와, 저예요.
아.
<laughs> 저, 저예요.
이거 제발, 삼천개 받는다, 이거, 제발.
저예요.
아득바득 잘하고 있어.
<coughs>
야, 이거 좀 힘 좀 실어라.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 난다. 아이고, 우리 형.
야, 팔 번 팀 각성했는데?
오?
뭐야, 이 씨.
우와, 뭐야, 이거.
야, 팔 번 팀 일, 야, 팔 번 팀
아니, 심장이.
이어.
삭발, 삭발 피하냐?
어, 찌리찌리 빙빙 죽었어? 아니, 뭐 하다 죽은 거야?
나이스.
아니.
아니, 저기서 죽을 수가 있어?
아, 정제,
야, 야, 비비야, 비비야.
아니, 정재현 그거 우리 팀이라고. 그거 우리 팀이야.
어, 왼쪽 가면 라인 괜찮은데?
아니, 뭐해, 얘.
그렇지. 십 번 팀만 죽으면 돼.
바보 형님 각성했어.
아, 아쉬워.
팔 번이 치킨 먹으면은 이거 머리 반대, 반대 사람이 밀릴 수도 있나요?
반대, 반대 상황, 반대 상황.
아.
아, 삭발 확정이요.
아, 아, 확정입니다.
아이고, 확정이네.
야, 아니야. 사, 사 티어가 왜 이렇게 잘.
어? 아.
아,
나이스. 한 번 빼주고. 그렇지, 헨지야. 좋았다. 파란 손 너 좋았다 오늘. 너무 잘했어.
어? 야.
야, 야, 야.
이러면 십 번 일 등 아니야?
어?
지면? 아닌가?
오?
어? 메이데이 열여덟 살?
화염병도 있는데? 화염병도 있는데, 정답 형님?
야, 왜, 왜?
그러니까 지금 이거 투시 내전 중인 거잖아.
아니,
어, 메이데이.
아, 이거 방금 살짝 취했어요, 정재발이.
화염병이 있는데, 아, 긴장하셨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일 등은
우리구나.
아, 남아.
이번 팀이네.
우리구나.
어, 이번 팀 일 등 할 것 같은데?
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우리 다음 주부터 참여하지 말자 이제. 우승했으니까.
응. 제발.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아니
야, 박수 칠 때 떠나야 돼. 알지, 알지?
아니, 딱 입증시켜놓고 좋은 이미지 남겨놓고 떠나는 게 좋긴 해.
<laughs> 그러니까 나 오늘 진짜 목 아파가지고 피토하면서 열심히 응원했거든.
맞아, 맞아.
아, 내가 막나 튕겨가 막나 튕겨가지고 내가 중계를 못했어.
나이스.
그 로키 걸로 봤어. 로키한테 그 투신 거 봐달라고 하고. 그러네. 신감이 오십일 점.
음, 무조건 일 등이야, 무조건 일 등.
NU 이 등.
호.
아, 형, 우리 이거 치킨 먹었으면 형.
귀엽다.
어.
우리 삼 등이었네.
아, 까비.
아, 그러네.
아, 와,
치킨
아, 그냥 죽일 걸. 그냥
엄마들
먹었으면
씨발 새끼들, 그냥.
까비.
그러네. 치, 그러네. 치킨 먹었으면 삼 등이었네. 상금 삼
아, 그냥 죽일 걸.
술 먹고 치킨 먹었으면.
삼 등 상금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죽일 걸.
<laughs>
내일에요.
우리, 우리의 기도는 먹혔어.
형아도 우리는 항상 순위권이다 보면.
음, 잘했어.
그래, 우리.